그 매주 뭐 네 번째는 에, 전체 이것 수업을 안 하고 공동 수업을 한대요. 공동 수업이 이제 뭐 레크레이션을 한다고 하네요. 매 매월 네 번째 주, 네 번째 주. 아, 잠깐만. 예.
조금 더.
됐, 예, 됐어요. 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강의 시작 앞서 앞서가지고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지금 아 최근에 그냥 제가 제가 비킬 거예요.
네. 아니, 안 보인다. 일로 가야 돼.
아, 누르고 그 어, 삼성 갤럭시 삼성에서 갤럭시 이십사라는 폰을 이제 만들었어요.
아, 밑에? 네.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십사 개국이나
메뉴에서 가장
예.
Hello. This phone can translate.
지금 이거 뭐, 예, 다시 한번 말로 설명드리면 뭐 하는 거냐면은 지금 들어보세요.
아우, 저거 안 되겠다.
아, 지금 이제 이 갤럭시 이십사를 이용해가지고 그 외국의 그 식당을 예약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지금, 근데 어떻게 지내느냐? 지금 그 방법을 보여주는 거예요.
식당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뭔가요?
What's the most popular menu in the restaurant?
저렇게 번역이 됐다가
The most popular item on the menu is the filet mignon.
이건 저 미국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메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은 필레 미니언입니다.
가격대는 얼마 정도 하나요?
우리나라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How much is the price range?
그 영어로 번역됐어요.
The price range is between twelve dollars to one hundred.
그 제가 미국 사람이 듣고 영어로 봐요.
Great. I'll see you there.
아, 네, 봤어요.
예, 이게 이제
좋아요. 그럼.
지금 원리를 알죠? 그러니까 근데 이거 아니 그 소위 말해 직접 통역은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기술이 좀 더 발달되면 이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은 당장 일단은 말을 하면은 스마트폰이 그거를 번역을 하고, 번역을 한 다음에 그걸 보내. 보내면 그 다음에 저쪽에서 받아듣고서는 아, 알아듣고서 자기가 이제 자기네 말로 알아듣고 영어로 또 얘기를 해요. 그럼 그게 스마트폰에 들어와서 다시 한국말로 돼요.
그러면 상대편에도 그 기계가 있어?
아니요. 이건 이것만 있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갤럭시 이십사만 있, 예, 예, 예.
우리 내, 내가 나만 있으면 돼? 그럼 상대편은?
이게 왜, 아니, 아무거나 있어도 돼요. 지금 심지어 인터넷이 안 되는 데서도 돼요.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요새 말하는 그 에이아이 중에서도 요새는 뭐 예를 들어 통역을 하려고 그러면 인터넷에서 구글에서 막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건 안 그렇고 요새는 하도 스마트폰이 그 좋아져가지고 on device, 이 기계에서 통역을 다 해버려요. 그리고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센세이션한 거예요, 지금. 굉장히 센세이션. 그래서 어, 삼성이 그, 그동안 이제 애플한테 좀 밀리다가 이걸로 해가지고 반, 반기를 잡아가지고 지금 이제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삼성만 잘하는 게 아니고 지금 스마트폰을 그동안 이제 뭐 그냥 모르고 지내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걸 그냥 모르고 지내기에는 이제 너무나 이게 시-, 기능이 좋아져가지고 아, 이거 모르고 지내면 좀 불편하겠구나. 한참 불편하겠구나. <laughs> 이렇게 했고, 올해, 오늘 할 거는 이제 뭐냐면은, 예, 오늘 할 겁니다.
이거를 지워. 그리고 보내지 않으면, 않으면 되잖아.
오늘 할 거는 그 여러분들이 앞으로 모든 그 앱, 소위 어플리케이션을 줄여가지고 앱이라고 해요. 모든 응용 프로그램.
네.
이것들을 이거 앞으로 이게 낫은 것 같아요.
앞, 앞에서 있어, 앞에서.
그, 예, 예.
뒤로 돌아오고 거기서.
그, 지금 저걸 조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말로 하고, 어, 지금 이제 그 스마트폰은 이것이 왜 스마트폰으로 해결이 됐냐?
그랬어요. 마이크가 마이크를 플러스를 눌러야
그 앱스토어, 소위 우리는 구글에서는 플레이스토어라는 것이 생기면서부터 아, 이거는 종전의 개념하고 다르다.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옛날에 물건을 사려면 어디 가야 돼요? 장에 가야죠. 시장에 갔단 말입니다. 근데 이 스마트폰에서 물건을 사려면 어디로 가냐? 그게 앱스토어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멀리 갈 것도 없이 그 바로 폰 안에 그 스토어가 있어요. 가게가 있어.
이 안에
예, 이 안에. 그게 이 갤럭시 폰 같은 경우는 플레이 스토어예요.
플레이스.
예. 보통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라고 불렀는데 이 갤럭시 폰, 우리가 다 갤럭시 폰 쓰잖아요, 지금?
네.
예, 아이폰 있어요, 혹시? 다 갤럭시 폰에서는 그걸 플레이 스토어라고 불러요. 왜 플레이인지는 그 뭐 게임도 많으니까 플레이인가 본데, 하여튼 그래서 그 플레이 스토어가 뭐냐?
네.
모든 나의 필요한 앱을 받는 그 가게예요. 그 가게에 가면은 어떤 건 유료도 있고 어떤 건 무료도 있어요.
음.
근데 대부분 뭐 거기, 어, 무료짜리 많이 쓰죠. 무료하고 유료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아니, 그러니까 유료가 당연히 돈 내는 건데 돈 안 내면은 아, 이런 거, 어떤 경우는 광고를 많이 봐야 돼. 대충 보통 같은 경우는 그 저희 뭐야, <clears throat> 그냥 카카오톡 같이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어떤 걸 이제 지난번에 이제 뭐 우리 어, 다른 그 앱스토어라든가 다른 데서 이제 받은 것들을 보면 광고가 많이 떠서 이제 문제인 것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가급적 사용 안 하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거기가 물건을 사는데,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 어떤 물건을 살 거냐? 지금 먼저 우리 그, 어, 성당 관련해서 음, 매일 미사를 볼 수 있는 매일 미사 앱, 그 다음에 뭐, 어, 굿뉴스, 굿뉴스는 이제 저, 거기에는 이제 뭐 아주 뭐, 어, 하다못해 성인들 축일이 언제고 뭐 하다못해 성, 성가도 나오고 다 나와요. 기도문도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우리 반포성당에 있으니까 우리 반포성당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는 앱, 이거는 이제 플레이스토어 가서 받을 거예요.
네.
이거 어떻게 받냐? 그냥 플레이스토어라는 데를 찾아 들어가는데 그 플레이스토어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거기 여기 자료에 나오죠. 어, 그 플레이스토어처럼 생겼어요. <laughs> 플레이스토어가 플레이스토어는 그 저기 뭐야, 삼각형처럼 여기 있잖아요. 플레이스토어.
네.
그런 그런 게 이제 <clears throat> 그 여기 오른쪽 세, 세 번째 여기 있는 거 플레이스토어, 그게 이제 플레이스토어고, 이제 거기를 클릭하면은 예, 들어가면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네네네.
오른쪽 세 번에 있는 거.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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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플레이스토어인데 그 상단에 앱 및 게임 검색이라는 검색창이 나와요.
네. 플레이. 어디요?
M, M, 맨 위에, 맨 위에, 맨 위에, 맨 플레이스토어 맨 위에 그 앱 및 게임 검색이라는 상단에다가 내가 이제 굿뉴스면 굿뉴스, 그러니까 반포성당, 반포성당 거기다 쳐요, 거기다 쳐.
프레스 눌, 눌러요? 예. 있어. 요, 여기다 치라 이거죠?
반포성당을 치면, 네.
예, 반포성당.
아, 요 안에 있는 것 같다.
뭐, 뭐 스펠이 틀렸나 보다.
성당.
뭐가 이게, 네,
반포성당.
플레이스토어.
네, 반포. 아, 다시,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네, 처음부터.
예.
네. 하면은 얘가 이제 밑에 반포성당이라고 뭐가 나와요. 그럼 거기에 이제 왕관 모양의
성당. 나는 왜 안 나와?
안 나오는데?
나와요. 안 나온다잖아.
뭐가 나오지? 앱 및, 네, 그러니까 반포.
아,
음.
나 안 나와.
플레이스토어 누른 거 맞아? 여기 있네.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열기로 돼 있는 사람은, 예, 이미 받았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받은 사람은 열기로 나오고 안 받은 사람은 설치하러 나와.
네, 열기.
그 설치라고 나온 사람은 설치를 하세요. 설치를 눌러. 설, 예?
설치가 안 나오고 꼽표가 나오는데요.
이제 아니, 일단 저 위에 반포성당을
반포성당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 써 있는데 반포성당이 안
했는데 이 반포성당 안 보이고 어머, 어머가 안 보이네. 네, 반포성당.
보자.
안 나와.
반포성당 바로 입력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 반포성당 했잖아.
그, 그, 지금 나왔어요.
안 받아.
반포성당이 좀 좀
음,
지금 잘 안 나오네, 반포성당이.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아, 반포성당 왜 난 찍으면 안 나오냐?
음, 여기서
이거 봐, 난 다.
카톨릭 성경 매일 미사
반포성당 매일 몰라가지고.
응. 이렇게 나와, 이렇게.
여기서
설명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반포성당 받았어요?
네.
아니, 나 핸드폰 거기가 있잖아, 선생님한테.
네. 이거, 이거요?
네.
아니, 아, 그러니까 왜 반포성당이 안 나오냐 이게?
난 반포성당 있잖아.
이거 이건가 봐.
응.
네?
난 했어, 우리는.
네.
어, 이건 내 거.
아니 이거 안 나와 왜 반포성당?
반포성당이 안 나와요.
왜 나오는데?
플레이스토어에.
네?
아까 제가 내 거 준
네.
이 찍어야지, 반포성당.
건 어디서 나왔었어?
아 찍었어 안 나와.
근데 나왔으면 열기를 해요?
이렇게 해서.
열기?
네, 열기.
근데
네.
개포동 성당은 나와요.
반포성당 왜 나왔어?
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앱을 받으면 어디에 있는지 몰라. 그러면 어떡하냐? 그 앱을 그 뭘 댓글 보여줘. 앱 위치 찾기. 네. 이걸 앞으로 당겨서 좀 우리가 자주 볼 수 있게 맨 앞에다 갖다 놓으면
응.
굿뉴스, 뭐 매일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제
안 나오진 않아?
나는 안 나와.
이건 예.
나 굿뉴스를 깔아서 그래.
음.
굿뉴스 안
뭐 모든 그 거석도 여기서 다 찾겠네.
나왔는데,
네, 반포성당에 아니 반포
안 나와요. 반포성당이 안 나와.
거기다 찍어야 돼.
그래 했어요.
이게 나왔어요?
이게 안 돼. 아니, 나 찍으면 안 그건 안 나오는데. 뭐지? 이게 나왔는데.
어, 그건 안 나와.
그죠?
뭐가 반포성당 나오고.
응, 이거 나왔잖아요.
그거 뭘 눌러서 나왔어요?
어, 밑에 거. 네.
반포성당을 눌렀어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음.
이거를 눌렀어, 이거.
아니 원래 있네.
요걸 누르면 된다고?
네, 이거, 이거.
아, 설치된 설치가 돼 있어.
아, 예. 반포성당이라고 찍은 걸 누르고.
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어, 나는 이거 뭐야 매일 미사 뭐
그러니까 여기도
이걸 또 누르면
따로따로 안
이게 안 돼.
설치가 돼 있나요?
응, 근데 저 그래요.
안
아니 안
따로
돼요.
돼 있어.
눌러야 돼요.
보자.
응, 따로따로
음.
이게 그 설치가 있어요.
안 오늘 처음 들어가지고.
여기 찾아보면 앱에 설치돼 있다고 써 있잖아.
음.
이게 반포성당 그거야.
그게 반포성당.
마크야.
그래서 이 반포성당 누르고,
누르고 반포성당 누르고.
이걸 누르고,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쭉 꾹 눌러.
어디 가면?
나는 여기에 반포성당 라디오 뭐
꾹 눌러. 아, 그거 다 설치했으면 돼.
근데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근데 또, 또 설치는 안 되지.
어, 이거 매일 어, 응.
응, 그것만 눌러주면 돼. 예, 저도 다 해놨는데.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안 되지.
음.
아까 그걸로 꼭, 꼭 치면 되는데 아까 그것도 설치되니까 안 돼.
아, 저 반포성당이 전혀 안 돼요.
그 밑에 거 내가 밑에 거
안 깔았는데.
내가
설치만
자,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여기다
근데 그거 알 필요 없어. 이것만 하면 되는데
이게 다 들고 서서 여기 서서 가르쳐 주세요.
얘가 왜 안 나오냐?
내가 보고 따라하잖아.
아니, 해놨으면 안 나와.
설치된 사람은 안 나와요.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 거 누르니까 나오더라고.
시간만 가지.
그 천천히 알아보고 이번에는 Good News, Good News.
굿뉴스는 해줘 있는데.
예, Good News는 에, 우리 천주교 그,
굿뉴스 있죠?
카톨릭 굿뉴스.
예, 하도 Good News. 저기 뭐 이렇게 생긴 거, 저기 뭐, 예, 그거, 이걸 설치.
아,
예.
이거 안 나오죠?
일단 굿뉴스
반포성당.
플레이스토어 어디 있어요?
해보고 반포성당 한번 나중에 찾아볼게요.
아, 굿뉴스에 반포성당이 들어가 있다.
예.
그래?
굿뉴스 안에 반포성당이 들어가 있어요.
굿뉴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네.
예.
굿뉴스.
이거 지금 설치 누른 거죠, 선생님?
그러니까 네, 지금 설치 누른 거예요.
이거 지금 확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카톡을 말한 거야.
소식이 없어. 선생님 굿뉴스 깔았어? 아니, 지금 해줬어. 여기 있잖아. 굿뉴스 아니 이걸 깔아야 돼.
굿뉴스, 어제 굿뉴스. 이거 보니까. 설치, 굿뉴스.
카톨릭을 깔아야 되는데. 카톨릭 굿뉴스.
이거, 이거 설치 눌러요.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올 거예요. 설치.
일단 굿뉴스를 깔아요.
여기 나와요.
굿뉴스, 굿뉴스 설치.
설치 눌러. 어, 카톨릭 눌러요.
굿뉴스는 이제 예.
그죠?
이거 반포성당 들어갔네.
네, 설치된, 설치된.
그러니까 이제 까는 거고, 지금 다음에 이제 깔 거는
그걸 열고.
그래서 안 하니까 이 카톨릭을 먼저 깔아놔요.
이제 플레이스토어 가서 이 굿뉴스,
카톨릭 안에 굿뉴스 들고 여기가 반포성당 이렇게 들어가지네.
네.
이 굿뉴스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된대요.
굿뉴스 이거 이제 성당처럼 생긴 거, 이거, 이걸 설치.
다 했어요.
아까 반포성당까지 꺼내놨는데 안 나와서
예. 이거 설치하면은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골라서 이제 이거 왜 취소가 나오냐?
예, 그 지금 다시 보세요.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네.
예, 굿뉴스도 있고 많이 쓰는 게 매일 미사도 있어요. 매일 미사.
이게 서울대교가 나와.
했잖아, 아까.
이거 지금
예.
안 해도 돼.
서울대교를 열고 여기서
비행기
설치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어디 갔어?
아까 금방
여기 지금 하고 있어요. 설치하고 있어요. 지금 설치하고 있는 거예요. 예, 설치되고 있어요.
선생님,
예.
선생님 이렇게 했는 데서 매일 미사책은 어떻게 찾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하면은 지금 썼잖아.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플레이스토어 가서 똑같은 방법이에요.
플레이스토어 다시 천천히 한번 그것도
플레이스토어.
아, 여기 있다.
짚어주세요. 네.
예, 플레이스토어가 어디냐?
아,
플레이스토어가.
나는 반포성당이 안 나와요.
아.
나는 지금 매일미사하고 굿뉴스는 들어가
이렇게 그래서 안 깔아져.
아, 그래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반포성당이
그래서
네, 어디가 있는지 몰라. 어디가 있는지 몰라. 그럴 경우 어떡하냐?
폴더를 만들어.
보세요. 원래 이제 초기 화면을 홈 화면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그거를 이 자료는 여기다 써놨으니까 나중에 가서 그걸 보면서 확인하세요. 이걸 올리면 이건 앱 화면이라고 해요. Apps 화면. 앱 화면.
아, 이거 올리면.
그럼 차이가 뭐냐? 홈 화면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앱 화면에는 위에 검색이라고 있어요. 검색.
네.
그러면 검색에다가 뭘 누르냐? 내가 옮기기를 원하는 지금 뭐 예를 들어 매일 미사다.
네.
매일 미사, 매일 미사를 치면은 그게 있으면은 딱 떠요.
네.
그럼 어떡하냐? 그걸 누르고 있으면 앱 위치 찾기가 나와. 앱 위치 찾기.
어디를 눌러야 돼?
아, 그 앱을 눌러요, 앱을.
매일.
그러니까 검색창에서 검색을 해. 매일미사. 근데 매일미사가 안 깔려.